눈쟁이 집 가는 길 이 노트북을 언박싱을 해보자고. 인스타 감성으로 부탁해. 셀프 촬영.
너무 배고파. 아, 죽을 것 같아.
괜찮아?
배고파. 김블루가 밥을 안 줘요. 마이크 체크, 체크, 맥. 삐끼 삐끼.
미쳤나봐.
음! 뭐야?
이거 뭐야?
뭐야? 아니, 이게 뭐야?
내가 인터넷에 검색을 하다가 재밌는 아이템을 찾았는데 컴퓨터는 잘 몰라가지고 논쟁전자에 들고 온 컨셉 괄호 닫고. <laughs>
그렇습니다. 오늘의 광고 에이수스 알오지 제피러스 듀오 십오.
놀라운걸?
넌 열어봐야 알기 때문에. 간지 작살나는 나이프 부탁해. 오큐 이쵸 갔다. 스케이스. <laughs> 아니 미친. 야 뭐야 이거는 중식도잖아.
아닙니다.
너무 너무 희한하네. <laughs> 이거를 그냥 갖다 준 에이수스한테 감사 인사를 올리고요. 아 근데 진짜 우리 유튜버 맞네. 바닥은 반바지 입고 <laughs> 상의만 제대로 입고 이런 책상에 앉아서 하는 유튜버들 거의 다 바지 안 입고.
팬티도 아니고요.
에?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 인텔.
어? 십 세대 인텔 코어 아이 나인?
<laughs> 지금 리액션 <laughs> 너무 난 진심으로 하려고 하는데 이게 뭐야 이게.
<laughs> 아, 아니 아니 아니요 진짜.
나도 지금 구 세대 쓰는데 나 데스크탑 구 세대 쓰는데 얘 십 세대.
노트북 십 세대
노트북이 더 좋아졌네.
일 테라 에스에스디 두 개 달려있는 것 같은데요?
오! 오 뭐야? 오!
오!
오 뭐야 이거?
오! 아, 오!
What is that?
어, 이거 비싼 거예요.
포케이 일단. 오케이, 비싼 거 하나. 리퀴드 메탈이 뭐야?
이제 씨피유하고 여기 열 전도하기 쉽게 쇠떼기가 있는데 열 전도가 상대적으로 안 되는 물질로 새겨져 있습니다.
아이에이치? 음.
근데 리퀴드 그거는 액체 금속으로 돼 있어가지고 열 전도가 굉장히 잘 돼요. 씨피유나 글카 온도가 더 낮다.
처음부터 그렇게 <laughs> 설명하면 될걸.
<laughs>
이거는 구십 와트?
와, 배터리입니다. 어, 그 노,
넌 왜 카메라가 사람을 못 잡냐? 어, 그렇지.
진짜 큰 편이에요. 용량이. 이 정도면 굉장히 오래 갈 수 있는 배터리는 탑재를 했다.
음, 오. 이건 뭐야?
팜레스트인가?
안 발라?
노트북에 palm rest를 준다고? 어댑터입니다.
오, 오, 이만해야 되는데.
오, 어댑터. 오, 조그맣네요? 이백사십 와트급 어댑터인데 작게 만드는 데가 잘 없거든요. 진짜 벽돌같이 막 크기 이런데 이백사십 와트급 이 정도면 잘 만든 겁니다.
음, 맞아, 맞아. 기가 막혔다. 오, 오, 괜찮은데?
몇 킬로?
음, 이 점 육 킬로그램
음, 과연 맞췄을 것인가?
갑니다.
음, 아, 오, 오, 오,
어? 어? 뭐야? 어? 어, 뭐야?
이 점 오이팔. 오, 이 정도면 백 그램 차이도 안 난.
어?
어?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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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맞을까 싶었는데, 아, 그건 아니네.
아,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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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.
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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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어, 음.
야, 나 지금 이거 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? 유튜브 할 때가?
아닙니다.
내가 이 노트북을 준비한 이유가 있어.
짜라란 짠!
어, 뭐, 뭐야?
보통 여긴 자판이랑 터치패드밖에 없잖아? 여기 빈 공간이고 듀얼 스크린이다.
그쵸? 오. 오.
이거 회사에 노트북 가지고 일하시는 분 진짜 많잖아.
메인 작업은 이걸로 하면서 밑에는 카톡을 띄우는?
그치? 오늘 컨셉이 신기한 물건 리뷰거든요. 지금 이거 하나 생겼어. 뿌숑 빠숑?
아!
<laughs> 아큐.
<laughs>
아! 뇌세포 이만 팔천 개 사라지는 느낌.
잘 됐.
<laughs> 구독과 좋아요.
어, 글카 확인해봐야지.
오, 이공팔공?
이공팔공 슈퍼!
이공팔공 슈퍼면은 일단은 씨피유는 내 거보다 좋고 내 그래픽 카드보다 한 단계 낮은 거네.
그쵸. 엄, 엄청나죠.
내 이공팔공 티아이거든.
그쵸.
아, 이 노트북에 이걸 다 박을 수가 있어? 어떻게 박아냐?
램 삼십이 기가, 십육 기가 두 개.
삼십이. 아니 카트, 롤, 배그 다 돼. 아니 내 컴퓨터가 좋다니까? 그래픽 카드가 내보다 한 단계 낮지만 씨피유 나보다 좋으니까 이 킬로그램에 다 담을 수 있는 거였어?
그 컴퓨터 필요가 없는데? <laughs>
여기서 모니터만 커지면 내 컴퓨터야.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?
I am Jarvis, a virtual artificial intelligence.
우와, 방금 봤어?
어, 이거 터치돼요.
오! 오! 터치됨. 오! 카톡 넣었어. <laughs> 카카오톡 겁나 느낌 있게 들어갔어. 보이시나요 여러분? 카카오톡. 이거 누르면 짠!
오.
내 프사 보여줌? 이번에 찍은 거. 같은 사람입니다. <laughs> 와우.
우리 오비에스를 보여줘야겠네.
아 근데 방송하는 거 보여줘야겠네.
볼까요? 어차피 우리가 지금 녹화를 해야 되잖아요.
어허.
요렇게 센터에 고정시켜 놓고 좌채팅, 우카톡 멜론. <laughs> 이 마이크도 들어가네. 마이크가 있네 어딘가에. 요즘에 노트북, 원컴 이런 방송을 해도 충분해요. 막 스펙상으로 그 적혀 있...
<laughs> 아 뭐야. <laughs> 잡았네요 그래도.
에이, 아유, 큰일 나거든요.
못 잡았으면 어쩔 뻔했노. <laughs> 아니 그 와중에 롤을 킨다고? 어 뭐야? 어, 되네?
이것도 이제 어플마다 다 다른데 세팅, 제일 승률이 높은 세팅, 그리고 제일 픽률이 높은 세팅 해가지고 이렇게 뜹니다. 그리고 그리고 이제 상대가 만일에 픽을 한다 그러면 상대 픽이 뜨고 상대 픽에 뭐 룬 세팅이나 이런 게 뜨겠죠.
왜 쓰는 거죠?
그러니까 오피지지를 약간 붙여넣은 느낌, 느낌.
아니 뭐 이런 게 다 있냐? 아니 이게 된다고?
요즘 게임을 키니까 오, 여기도 막 뜬다. 오, 아, 이렇게 뜨네.
뭐야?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? 포케이 배그는 처음 해본다.
집에서도 못하는 포케이 배그를
<laughs> 사랑합니다.
녹화를 하고 있다.
전 대신 카톡을 켜놨어요.
아,
근데 아직 한 통도 안 왔어요. <laughs> 녹화 두 시간째인데 날려보세요.
김블루님 그런 걸로 알겠습니다.
아니 원래 평일에 바쁘잖아. 제가 감동 잡는 거 보여드립니다. 오! <laughs> 야 잡았어.
제가
감동. 야 봤어요? 자, 자 봐봐.
오,
너무 좋아. 저 가볍게 이겨보겠습니다. 아주 양호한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죠.
음.
녹화도 하고 있는데 프레임이 이렇게 나온다.
음. 어?
뭐야? 뭐야? 어떻게 알고 왔노? 어떻게 알았냐? 방송 중 아닌데?
깜짝이야. <laughs> 김블루라길래 뭐 보이스톡 온 줄 알았어.
마이크도 들어가는 건가? 야, 맞죠? 맞죠?
네.
자, 자 이제
자. 오! 오! 김블루! 아.
아, 이거는 이건 패드가 없어서 미세한 조정이 좀 어려웠다. 우리 김블루 봤다 이런 느낌.
오.
아, 좋아요.
좀 해요?
이게 반응이다.
오!
오!
오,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
어?
아, 뒤였네.
아, 이거 뒤는 소리가 안 들려서.
아니요? 알오지는 알 수 있다.
알오지는 스피커로 들어 들린다. 오, 좀 쏘는데?
아, 일 등이에요.
오? 오.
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일 등이에요.
오, 상대 팀하고도 뭐 다 합쳐도
상대 팀도 십 킬인데 나 십이 킬 일 등이에요. 이거는 제가 잘한 거예요.
그렇네요. 오. 어, 장전.
어, 나 상대.
왼쪽. 오!
보다시피 제가 이십일 킬로 공동 일 등 추하지만 약간 정신승리.
전혀 부드럽다.
이거를 추해준 샌드박스 전화통. 열 시에 전화하는 거 맞나 싶기도 하고.
너, 너무 늦지 않았나요?
아니요? 샌드박스는 안 짤 겁니다.
<laughs> 업무 시간 웬데요? <laughs>
<laughs> 그렇게 김블루의 매니저는 다음 날부터 볼 수 없었다고 한다 엔드. 그때 등장하는 매니저님. 어? 어? <laughs> 잘못했어. 선이 미끄러졌어. 전화 끊어버렸다. 아이고.
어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전화했었어?
<laughs> 전화했었음. 에이스 녹화 중인데 샌드박스가 왠지 소개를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연락했음.
어, 어. 아, 씨.
<laughs> 광고는 광고인데 약간 진짜 내 진심을 우러나와서 배그 너무 잘 돼. 어.
아, 잘 돼?
나 바, 방금 배그 일 등 했어.
아, 이게 돌아가?
그리고 안 뜨거워.
아니, 광고 이런 거 하지 말고 진짜 돌아가냐고.
잘 돌아간다고.
됐어, 됐어, 땄어.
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
땄어, 땄어.
열 시에도 전화하는 클래스. <laughs> 뭐!
양아치 아니냐?
저도 이 시간까지 일하고 있는데. 이게 알오지 제피러스 듀오 십오라고 하네요. 아, 근데 이게 진짜 게이밍이라 이름 단 것처럼 말도 안 되는 씨피유랑 그래픽카드 가지고 있고,
심지어 램오버까지 돼 있다.
그래픽을 포케이 나온 거는 프리미어랑 쓰리디 관련 직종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일부 나온 거고, 삼백 헤르츠는 진짜 게임할 사람들을 위해 나온 건데 둘 다 씨피유랑 지피유가 그래픽카드 필요한 거니까 이렇게 나와져 있었다.
그쵸?
그럼 나한테 삼백 헤르츠 줄여줬어야지.
그쵸? 저희는 게임 <laughs> 저희
그렇지 않나요, 선생님? 사랑합니다. 다음 룽제장자 광고주님들 사랑합니다. 또 눈쟁이 집에 쳐들어오기 위해서 커멘트를 댓글로 달아주시고요.
아, 왜, 왜 우리 집?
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가 하나 있을 거예요. 거길 눌러서 여러분들 많은 취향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유바! 오케이! 메디킨 유튜브에 실버 올라갔다던데 한번. 이러면 조회수 안 나오지. 유튜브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다. 뿌숑빠숑 비용 방. 이 넓은 맵에 석궁이 하나가 안 뚫리고. 어? 어? 엄마한테 나 죽을 뻔했어, 봄수야.
죽길 바랬는데.
<laughs> 죽여버리고.
확.